안녕하세요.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 아유, 콧물 나와. 오늘 마실 차는 봉황단총 압시향입니다. 네. 아이고. 주전자에 포트에 물을 너무 많이 따라놔서 무겁네요. 조금만 마시려고 조금만 샀는데 어, 차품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거 아, 조금만 하려고 조금만 했는데 결국 많이 들어가네. 아유, 나 모르겠다. 조금만 한다고 해놓고는 결국 집어넣는 거 와르르 넣고 있네. 아유, 나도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아, 콧물 나와. <laughs> 이게 밀크티야 아이스티용 아마 압시향을 사서 그럴 거예요. 지금 다 이렇게 조각 조각 부수는 게 요즘 왜 이렇게 자꾸 수구에 물이 있는 걸 까먹고 자꾸 붓지? 그러면 이거를 아, 지금 에어컨 틀었더니 살짝 알러지도 오면서 그런 것 같은데 좀 진하게 우려갖고 여기를 레몬을 넣어가지고 압시향 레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몬이 있긴 한데 좀 레몬이 상당히 오래됐거든요. 아이씨, 껍질 좀 벗겨오고 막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쪼그라들었으니까 즙이 별로 없을 거거든요. 한번 레몬 좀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동안 차는 계속 우려지라고 하고요. 아이고, 으이씨야. 에라 모르겠다는 느낌으로 레몬을 가져와 봤습니다. 레몬이 얼마나 처참하냐면 보이시나요? 요 쪼글쪼글한 게 칼도 안 들어가.
쑥쑥쑥. 껍질이 질겨졌죠, 이제. 쪼글쪼글해져가지고. 근데 즙은 어, 주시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거를 그냥 썰 두 개는 썰, 썰어 놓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즙을 짜. 즙을 짜자. 어우, 튄다, 튄다, 튄다. 엄청 실 것 같다. 레몬 하나 다 넣었으니까. 나도 모르겠다, 진짜. 이게 비율이 아닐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넣는 게 이렇게 많이 넣는 게 비율이 아닐 것 같고. 음, 새콤해. 맛있다. 아, 저 생레몬 먹, 먹을 줄 아는 사람이어가지고, 네, 저 생레몬 먹을 줄 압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우리고, 네, 이게 차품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고 진하게 나올 것 같지도 않고 해서 너도 마저 들어가고, 이거를 레몬을 띄울 거니까 서양잔을 좀 가져와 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웨지우드 잔을 가져왔습니다. 어, 티포드 잠시만요. 재채기가, 아, 오늘 재채기가 너무 심한 날인데요. 아, 이렇게 슬슬슬 올리고 레몬, 네, 이렇게 했고 차를 마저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차가 뿌여니까 이걸 한번 걸러야겠어요. <coughs> 아, 음, 겁나게 훌쩍거리네. 셀프. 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붓고 얼음을 넣어볼게요. 아, 먼저 따뜻하게 한번 마셔볼까? 레몬 한 조각 이렇게 얹어서. 어때요? 이뻐 보이나요? 이뻐 보이나요? 자, 조명, 조명 오세요. 너무 가까웠습니다. 이렇게 조명의 힘을 비추, 빌려서. 아유, 내 눈 아프다. 한번 먼저 으, 음, 압시향 맛이 나요. 근데 레몬이 압도적으로 시다. 그렇다고 여기다 설탕을 넣을 수도 없고, 그러면은 혈당 빡. 괜찮은데요? 음, 압시향 맛도 나고 레몬 맛도 나. 근데 레몬 너무 많이 넣은 건 인정해요, 진짜로. 맛있다. 근데 레몬 너무 많이 넣어서 그렇지 반만 넣고 그랬나. 음, 맛있다. 레몬, 레몬은 계속 이 한 조각만 띄워야겠어요. 아우, 시커매. 이빨이 깔, 이빨이 뽀독뽀독해진다? 저쪽에서 머들머들해진다고 하는데 딱 그런 느낌이 나네요. 너무 셔갖고. 이제 얼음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해 얼음 많이 사 먹었습니다, 진짜. 음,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긴 확실히. <clears throat> 중국에서도 이걸 라임 레몬이었던가? 라임, 라임이었던 것 같은데 레몬보다는. 왜냐면 초록색이었으니까. 그래서 압시향 레몬이라고 되어 있던 것 같은데 라임 같았거든요. 그것도 있었으니까. 아, 좋다. 깔끔하게 맛있다. 좀 시긴 한데. 생과를 집어넣었더니 이게 <clears throat> 채망에 과일이 돌 굴러다녀요. 이야, 이만큼 마셔야겠다. 오늘 또 답외가 있어서 차 마시는 일이 있어서 많이 마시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몇 시죠? <clears throat> 간식 시간이긴 해요.
음, 너무 좋다. 맛있다. 그래, 맛있으니까 했지. <clears throat> 사실 항상 해야 될 일은 있거든요. 항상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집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지금 제 날씨가 진짜 가을 겨울 옷을 준비를 해야 될 때예요. 아유, 시끄러. 마지막 그냥 뜨거운 물 부어서 살짝 레몬티를. 즙이 더 나올 것 같은데. 아, 어, 씨앗 빠졌다. 아까워라. 저거 심으면 씨, 씨 나올 텐데. 제가 지금 한 오 년 또, 오 년 정도, 삼 년? 삼 년 정도 저렇게 레몬을 씨를 갖다가 심어가지고, 아 뜨거, 안 되겠다. 이렇게 손가락 넣는 거 보여주고 있네. 키워가지고 <clears throat> 열 그루에서 이제 두 그루가 이제 생존을 했다고 해야 되나? 해서 키우고 있거든요. 얘는 죽을 거야. 너무 뜨거워서. 음, 좋다. 하, 푸릇한 그 껍질 맛도 같이 느껴져서 지금 마무리로 깔끔하게 좋은 것 같네요.
레몬은 냉동 못 시키나? 아, 좋다. 깔끔해. 아, 좋다. 제가 오늘 너무 콧물을 훌쩍거려서 죄송한데, 네, 저는 맛있게 마셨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콧물이 나오지? 또 이제 겨울 계절 바뀌었다고 진짜 그 감기가 몰려오는지 저 예민하거든요. 아우, 쓸데없이 예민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는 더 이상 우리지 않을 거고, 이제 남은 레몬을 이제 레몬차 이제 해갖고 이제 홀짝홀짝 마실 것 같습니다. 그건 나쁘지 않으니까. 너무 많이 마셔도 당연히 위에 안 좋겠지만 적당히 마셔야죠. 이렇게 넣어가지고 혹시 여기 씨앗이 있나 한번 갈라볼게요. 그럼 씨앗으로 구출할 것입니다. 안 되네. 너무 질겨서. 진짜 질기다 질겨. 이게 진짜 사실 이 레몬을 산 지가 한 달이 넘게 놔뒀더니 애들이 수분이 빠져가지고 어, 씨앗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그게 다 했던 것 같아요. 레몬이 이렇게 씨앗이 없냐? 이걸 이제 넣어서 내 손을 레몬 범벅, 아, 국물까지 아낌없이. 짜잔, 레몬차입니다. 이걸 이제 간단하게 마셔야죠. 네, 오늘 우당탕, 정말 우당탕 하면서 마시, 마시, 마시고 있는 것 같네요. 아, 저의 콧물 소리와 함께, 훌쩍이는 소리와 함께. 음. 아, 근데 콧물이 계속 나와요. 미치겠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정말 어, 마지막까지 우당탕 거리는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레몬 이렇게 살짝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그래도 노란색이 있으니까 상큼한 것 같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네, 오늘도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좋은 하시, 하루, 아이고 혀꼬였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